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늘찬의 최정인 변호사.
김병훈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저희가 지난번 영상까지 돈을 쉽게 받아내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어, 뭐가 있을까요?
그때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네.
첫째가 내용 증명을 보내는 거였고요. 두 번째가 지급명령 신청하는 거, 세 번째가 형사고소를 하는 거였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마지막 영상인 형사고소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저희가 다음 영상은 이렇게 너무 또 무거운 주제보다는 조금 더 뭐 심플하고 조금 더 뭐 가벼운 주제로 한번 다뤄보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 각도가 위에서 찍는 각도가 됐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했던 컨텐츠가 뭐죠?
저희는 오늘 이천이십육 년도 수능 시험을 특히 정치와 법이라는 과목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최근에 그 뭐 수능 시험일이 있었고, 그리고 수능 점수도 발표됐잖아요. 그래서 과연 변호사들은 그 정치와 법 과목을, 수능 과목을 풀어보면은 몇 점이 나올까 궁금해서 저희가 오늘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변호사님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이 없습니다.
네. 저희 때는 정치와 법이 아니라 정치라는 과목, 그리고 법과 사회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변호사님은 그 중에서 뭐 풀어보신 과목 있으세요?
저는 수능 때는 못 풀어봤고요.
네.
학교에서 법과 사회 과목을 뭐 수업은 받았던 것 같은데요.
아, 그럼 변호사님이 훨씬 저보다 유리하신 상황이네요.
변호사님 혹시 해보신 거 없으신가요?
저는 이제 정치 과목, 저는 수능 시험 시, 실제로 봤습니다.
아, 아, 한 발 앞서가시네요, 지금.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한번 이천이십육 년도 정치와 법 과목을 한번 풀어볼 텐데요. 변호사님, 사실 저희가 어제 이 영상을 찍었잖아요.
네. 사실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는 어제 실수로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 시험을 풀고 이천이십육 년도 답안지로 채점을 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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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인데요. 저희는 당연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니까 그 이번 수능도 이천이십오 년도 수능인 줄 알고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도 수능을 실제로 풀고 채점까지도 했어요.
네.
근데 알고 보니 올해 수능은 이천이십육 년도 수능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풀어보게 됐고요. 변호사님, 근데 그 과정에서 저희가 굉장히 낙담한 사건이 하나 있었죠.
저희가 채점을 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걸로 하다 보니까 대참사가 났습니다.
네. 네. 네.
변호사님 십사 점 나와주시지 않으셨나요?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 시험을 풀고요. 그리고 답안지는 이천이십육 년도 답안지를 가지고 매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험지와 답안지가 서로 다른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저희가 수능을 본 지 이미 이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저희의 실력이 이만큼 낮아졌구나라고 굉장히 낙담하고 어제 잠을 거의 못 이루셨다면서요.
음.
변호사 반납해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
네, 다행히도 저희가 시험지를 잘못 풀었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 저희가 어제 잘못 매긴 결과로는 저희가 제가 십사 점을 맞았고요. 변호사님이 <laughs> 네, 근데 다행히도 시험지와 답안지가 잘못 이렇게 매칭돼 있었기 때문인 거고, 오늘 그래서 다시 이천이십육 년도 시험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점 맞았습니다. 변호사님, 어제 경험을 통해서 오늘 몇 점 정도 생각하세요?
제가 원래는 어제 영상을 찍을 때 그래도 반타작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십오 점을 목표치로 말씀드렸는데요. 뭐 어제 잘못 채점된 거긴 하지만 십사 점을 맞고 나서 제 자신감은 일단은 많이 다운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laughs> 어제 잘못 채점한 것보다는 높게 맞아보자. 오늘 십오 점을 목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변호사님보다 일 점 높게 십육 점을 노려보겠습니다.
변... 네, 변호사님, 정치와 법 과목이 몇 문항이고 몇 분 동안 풀어야 되는 거죠?
이십 문항 삼십 분 동안 풀어야 되는데요.
네.
저희는 오엠알 카드 작성 시간을 빼고 한 이 분 삼십 초 빼면 될까요?
네. 네, 저희는 한 이십팔 분 정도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풀어볼게요. 네. 이게 이천이십육 년도 제대로 된 시험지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정치와 법 시험지고요. 지금부터 이십팔 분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람을 설정을 할 거고요.
네.
어, 잠시만요. 변호사님, 혹시 시험 볼 때 물은 마실 수 있나요?
어,
제 때는 저희가, 저희가 수능 볼 때는 물을 마실 수 있었는데,
아, 사실 저는 이, 저희가 이십 년 전에 수능을 봤잖아요. 그래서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하긴 한데, 저희는 그러면은 그래도 변호사니까 물 안 마시고
그쵸? <laughs>
<laughs> 풀어보는 뭐 그런 disadvantage를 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마시고 올 걸 그랬네요.
네, 여기 한번 세워주시겠어요?
예.
같이 볼 수 있도록.
이십팔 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
풀어볼게요.
선생님 시간이 종료된 것 같은데요.
어, 벌써요?
<laughs> 네.
오,
저는요, 저는 중간에 어려워 보이는 문제, 복잡한 문제 두 문제 건너뛰고 또 뒤에 두 문제를 못 풀었어요.
음,
변호사님 어떠세요?
저는 시간을 어, 제가 잘못 착각하고 있었나 보네요.
네.
저는 열다섯 개 막 다섯 개를 못 풀었는데요.
네. 저, 저 네 문제 못 풀었고 변호사님 다섯 문제 못 풀었으니까 이게 우리의 실력이자 현재 수험생분들이 처해진 혹독한 시험 환경인 것 같고요. 저희가 그러면 일단은 푼 거 기준으로 채점을 해서 몇 점인지 한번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네, 선생님 답지 한번 주실까요?
네,
답을 한번 같이 불러보면서 매겨보죠.
예.
오, 일, 삼, 일, 오요. 근데 확실히 어제보다는, 어제는 잘못된 답안지로 채점을 하다 보니까 어제보다는 뭔가 조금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게요. 푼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어제는 좀, 네, 어제는 저희가 채점하면서도 어, 이, 이 답안지가 맞나? 혹시 홀수형, 짝수형이 다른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치와 법은 홀수형, 짝수형이 따로 없더라고요. 어제는 아예 답안지 자체가 잘못돼 있었는 건데 삼, 이, 이, 사, 삼, 이, 일, 사, 삼, 그리고 칠 번 이, 일, 사, 이, 오. 네. 오, 삼, 삼, 오, 사, 오, 삼, 삼, 이. 점수를 한번 그러면은 저희가 매겨볼까요?
아, 어제랑 별반 차이가 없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laughs> 이, 삼, 이, 칠, 칠, 구, 삼, 이, 하나, 이, 삼, 사, 네, 아, 칠, 십이, 십이, 십사, 십사, 칠, 칠, 십오, 선생님 애써 본인의 점수를 믿지 못하고 다시 확인해 보시네요.
십사. 너무 속상한데요. 십육. 십육에 십오, 이십일 점입니다. 오!
네, 아, 저는 그래도 반타작은 했어요. 이십오 점.
저는 이십일 점.
네. 변호사님, 그래도 만일 다섯 문제 삼 번으로만 찍으셨더라도 세 문제는 <laughs> 맞추셨는데, 저희가 이번에 풀면서 느낀 게, 와, 요즘 수험생분들의 그 시험 난이도가 쉽지는 않다.
찍어서 어, 그러게요.
일단은 문제 자체가 복잡다단하고요. 이게 하나의 복합 문제로 나오다 보니까 이걸 풀기는 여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지금 저희, 저희 때는 육 차 교육과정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교육과정이 몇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많은 세월이 지나서 저희의 실력이 많이 낮아진 걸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즘 수험생분들이 굉장히 공부를 어렵고 열심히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예, 뭐 갑을병정 무까지 나오고 뭐 사람 등장인물만 해도 이걸 파악하는데 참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시간 안에 다 하시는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저희도 이 점수 받고 뭐 변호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이번 수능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지 못했다고 하시더라도 너무 낙담하시기보다는 앞으로 열심히 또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나아간다면은 충분히 좋은 직업과 좋은 성공과 좋은 성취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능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저희 지금 표정이 굉장히 어두운데요.
아, 예.
저희가 뭐, 어, 이게 저희의 지금 현재 실력인 것 같아요. 네.
그냥 차라리 어제 그냥 잘못 풀고 끝낼 걸 그랬어요.
네. 대신 저희가 뭐 일 년 동안 또 열심히 한번 관심을 가지고 내년 이천이십칠 년도 문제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지 일 년 뒤에 또 영상을 한번 찍어 올릴 테니.
음, 저희가 현업을 하면서 승소도 자주 하고 무죄도 많이 받고 하는데 와, 그런 거보다 오늘 시험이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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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실전과 시험은 아- 아무래도 괴리감이 있겠지만 그래도 시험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시험은 어떻게 보면 정답을 맞춰야 되는 과정이라서 실무는 일의 과정에서 정답이 이렇게 툭 튀어나오거나 아니면 생각보다 좀 간단한 문제들도 많은데 시험은 아무래도 틀리게끔 만든 문제다 보니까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뭐 저희 실력을 너무 또 의심하시지는 <laughs> 마시고요. 저희도 변호사로서 십 년 이상 된 변호사로서 자리 잡고 또 뭐 남부럽지 않게 잘 승소도 하고 뭐 해나가고 있으니까요.
<laughs> 내년에 사회탐구 한번 다시 도전해서 그때는 삼십 점 이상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점점 성장하는 모습, 시험적으로도 점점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너무 법적인 거 말고도 조금 뭐 가볍거나 흥미거리 영상을 계속 찍어 올릴 테니 저희 늘찬튜브를 계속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